오늘 함께할 말씀은 시편 119편 97절에서 104절 말씀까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주의 계명들이 항상 나와 함께하므로 그것들이 나의 원수보다 지혜롭게 하나이다. 내가 주의 증거들을 늘 읊조림으로 나의 명철함이 나의 모든 스승보다 나으며 주의 법도들을 지킴으로 나의 명철함이 노인보다 나으니이다. 내가 주의 말씀을 지키려고 발을 금하여 모든 악한 길로 가지 아니하였사오며 주께서 나를 가르치셨으므로 내가 주의 규례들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이다. 주의 법도들로 말미암아 내가 명철하게 되었으므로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아멘. 시편 119편은 장으로 치면 성경에서 가장 긴 장이죠. 176절까지 있습니다. 그 긴 이 절을 통해서 오직 한 주제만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찬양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찬양시, 그 중에서도 저와 여러분 읽었던 이 97절 시작하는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이 말씀 있죠. 이 말씀은 다 한 번쯤 들어보았을 말씀이고, 어떤 뭐 가게에 가든지 집에 가든지 이 구절이 꼭 써있는, 현판에 써있는 것도 가끔 봅니다. 또 한 구절이 있죠. 읽지는 않았지만 105절을 말씀해 보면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라는 말씀도 있죠. 이 말씀도 다 한 번쯤 들어보았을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사랑했던 이 시인, 119편을 지은 시인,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사랑스럽습니까? 아니면 부담스럽습니까? 성경 말씀에 대해서 아 정말 하나님 말씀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도 하기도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우리에게 가장 많은 것은 부담스러움이죠. 왜냐하면 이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되는데 읽을 시간도 없고 들을 시간도 없고, 또 말씀을 들으면 순종해야 되는데 순종을 100% 하기보다는 잘 하지 못하죠. 그래서 말씀에 대한 고백이 우리에게는 사랑스럽습니다라는 고백보다는 부담스럽습니다라는 고백이, 그리고 마음에 찔림을 받는 고백이 더 먼저 나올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97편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라는 이 말씀은 내가 사랑스러워서 어쩔 줄 모르겠습니다 라는 그런 고백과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저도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만 첫 아이가 태어날 때, 내가 첫 아빠가 되고 첫 엄마가 될 때 갓 태어난 갓난아이를 딱 데리고 오면 어떤 마음입니까? 안아야 되는데 혹시라도 안다가 내가 꽉 쥐어서 아플까봐, 혹시라도 안다가 떨어뜨릴까봐 어쩔 줄 몰라서 안는 그런 모습 있죠. 너무도 사랑스러워서 혹시나 내 힘이 아이에게 어떻게 될까봐 막 사랑스러워서 어쩔 줄 몰라 하는 표정. 그리고 누워있는 아이를 볼 때마다 뭘 해서가 아니라 그냥 계속해서 보잖아요. 사랑스러워서 어쩔 수 없는 그런 마음. 예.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라는 이 고백이 바로 그런 고백입니다. 너무도 사랑스러워서 어쩔 줄 몰라 하는 그 표정과 그 말과 그 행동, 그게 이 97절에 있는 이 고백 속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 시인이, 시편 119편을 지은 이 시인이 어떻게 그렇게 주의 법을 사랑하게 되었을까요? 물론 다양한 이유가 성경 가운데 등장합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 읽었던 이 짧은 구절 가운데서도 그 이유를 제시합니다. 그 이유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99절에 있는 말씀처럼 내가 주의 증거를 늘 읊조림으로 나의 명철함이 나의 모든 스승보다 더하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이 명철함을 주기 때문이죠. 또 98절에도 말씀하고 있죠. 나를 원수로보다 지혜롭게 하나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지혜를 주고 나를 명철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한번 생각해 봅시다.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보다 더 지혜롭지 못하나요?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보다 더 명철함이 덜하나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어쩌면 예수 믿는 사람들보다 더 지혜로운 사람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일 것입니다. 삶을 대하는 태도, 그리고 삶의 가운데 닥쳐오는 위기를 대하는 태도, 그 위기를 대처하는 능력, 모든 상황들을 대처하는 능력을 보면 어쩌면 예수 믿지 않은 사람들이 더 지혜롭게 대하고 더 명철하게 모든 상황들을 대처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의 눈에 보기에도 더 슬기로울 수 있으며 더 지혜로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그리스도인들이 더 미련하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지혜와 이 명철은 무엇인가? 모든 사람들이, 믿지 않은 사람들이 세상을 살아가는 그 삶의 모습들이 더 지혜롭고 더 명철할 수 있지만, 그러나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가고자 하는 목적지입니다. 우리는 이 땅을 더 대처할 수 있는 처세술이 뛰어나지 않을 수 있지만 우리의 목적지는 분명합니다. 그 길로 나아갈 수 있는 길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예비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에 흡족한 길을 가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105절 말씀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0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여러분, 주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 되어 주셔서 내 길의 빛이 되어 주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나를 가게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길로 나를 가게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디모데후서 3장 16절 말씀이 있죠. 하나님의 말씀은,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사람들로 하여금 모든 선한 일을 행하게 할 수 있는 능력이 하나님의 말씀에 있다고 바울 사도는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캄캄하지만, 그래서 멀리는 내다보지 못하지만, 그래도 내가 말씀을 따라가면 하나님께 다다를 수 있다는 지혜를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도 내가 말씀을 따라가다 보면 나에게 어느 순간 영생이 주어짐을 나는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지혜고 명철입니다. 세상 사람들에게는 없는 지혜죠. 세상 사람들에게 없는 명철이죠.
내가 가는 그 길 가운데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그 길을 비춰주셔서 나로 하여금 그 은혜의 보좌 앞에 하나님이 계신 곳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곳에 나아갈 수 있게 하는 것이 바로 우리에게 있는 지혜고 우리에게 있는 명철입니다. 이것은 세상의 지식으로는 알 수 없는 길이죠. 이 길은 하나님께서 보여주시지 않으면 볼 수 없는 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길을 깨닫게 해주셔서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읽을 때, 말씀을 가까이 할 때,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에게 날마다 명철함을 더하셔서 아, 이렇게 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구나. 아, 이렇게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큰 은혜를 주시는구나. 아, 이렇게 하면 내가 하나님께 점점점 가까이 갈 수 있구나 하는 지혜를 주십니다. 말씀을 지킴으로써 지혜를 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다 보면 우리가 다다르는 목적지는 하나님의 보좌 앞입니다. 이것은 누구도 다다를 수 없는 온전히 말씀을 가까이 하는 자에게 주시는 그 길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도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다 보면 우리를 악한 길로 가지 않게 한다고 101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104절에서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모든 거짓 행위를 어떻게 한다고요? 미워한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하다 보면 내 발을 금해서 악한 길로, 하나님에게서 떠나는 길로 가지 않게 한다는 거예요. 또한 그 주신 명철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있는, 아, 이것이 거짓된 삶이구나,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삶이구나 알게 하셔서 그것을 미워하게 합니다. 뭐가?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또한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105절부터 112절까지 있는 말씀을 통해서 특별히 108절 말씀에 보면 주의 공의를 내게 가르쳐 달라고 이야기합니다. 말씀 가운데 뭐가 있다는 거예요? 공의가 있다는 거예요. 의로운 삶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이 길로 나아가는 길이 직선만 있을까요? 대로만 있을까요? 그 길을 막는 세력들은 없을까요? 오늘 말씀 가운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찾아볼까요? 110절 말씀입니다.
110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109절부터 한번 읽어볼까요? 앞에 있는 성경 시작. 나의 생명이 항상 위기에 있사오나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나이다. 악인들이 나를 해하려고 올무를 놓았사오나 나는 주의 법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여러분, 나의 생명, 어떤 생명입니까? 그것은 육체적인 생명일 수도 있겠지만 영적인 생명일 가능성이 다부합니다. 그런데 그 생명 가운데 항상 위기가 닥쳐옵니다. 나를 무너뜨리는 세력들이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의 길에서 떠나게 하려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환경들도 있고 어찌할 수 없을 정도로 나를 위협하는 세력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시험했던 사단이죠. 예수님 앞에서도 당당히 거짓말하며 예수님도 무너뜨리려고 했던 사단입니다. 하물며 우리랴 안 다가올까요? 끊임없이 내 마음 가운데 속삭입니다. 아, 이것 아니다. 이것 아니면 잘 된다. 이것을 조금만 벗어나면, 한 번만 이렇게 틀면 너 잘 될 것이다 하고 끊임없이 나를 미혹합니다. 올무를 놓칩니다. 삶의 위기, 나를 무너뜨리는 올무들, 신앙생활을 무너지게 하는 많은 일들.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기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설사 그로 말미암아 위기가 올지라도, 설사 그로 말미암아 내가 올무 가운데 갇힐지라도 내가 있어야 될 자리는 어디입니까? 주의 말씀을 지키는 그 자리, 주의 법을 사랑하는 그 자리. 시인은 그렇게 고백한 것입니다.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주의 법을 어떻게 하겠습니다? 사랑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사랑한다는 게 무슨 의미일까요? 오늘 시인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죠. 97절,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여러분, 주의 법이 사랑스러워서 두 가지죠. 종일 어떻게 해요? 읊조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자녀들을 또 부모를 남편을 아내를 그리고 이웃을 형제를 친척들을 동기들을 친구들을 사랑한다고 해서 항상 좋은 관계만 있나요? 항상 좋은 일들만 있나요? 항상 좋게만 연결되어 있나요? 저도 오래 살지는 않았습니다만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때로는 트러블이 생기기도 하고 화나기도 하고 나를 힘들게도 하고 마음을 아파하기도 합니다. 늘 행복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합니까? 함께하는 것이죠. 좋은 관계를 유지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사랑하면 어떻게 하나요? 늘 함께합니다. 드라마 보시나요, 여러분? 드라마 보면 이런 장면이 곧잘 나오죠. 처음 이제 사귀게 됩니다. 일을 찹니다. 나 사귀입니다 하고 그날 헤어집니다. 그럼 어떻게 되나요? 침대에 누워서 막 생각하죠. 뭐 종일 생각합니다. 그 그녀 아니면 그 남자와 있었던 일들을 떠올리고 했던 고백들을 떠올리고 뭐 포옹하든지 뽀뽀하든지 그 일들을 종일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했던 말들, 그에게 했던 말들을 떠올리죠. 그리고 그 다음날 데이트하죠. 하루 종일 함께 시간을 보냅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나요? 바래다 주죠. 그냥 헤어지나요? 머뭇거리잖아요. 그러다가 또 함께 우리 잠깐 걸을까 하고 또 시간을 보내다가 밤늦게 들여다보내요. 그리고 헤어지기 싫어서 머뭇거리죠. 왜 그런가요? 함께하고 싶어서 그럽니다. 그냥 함께하고 싶어서. 여기 말씀하고 있는 읊조린다라는 말이 바로 그러한 의미입니다. 그것도 어떻게? 종일 종일도록. 시인이 그랬다는 것입니다. 늘 말씀과 함께하고 싶어서 어떻게 합니까? 종일, 하루 온종일 작은 소리로 나만이 알아들을 수 있는 음성으로 나에게 어떻게 해요? 읊조리는 거예요. 말씀이 이런 의미인지, 아, 이 말씀이 너무 좋다 하고 읊조리고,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지 하루 종일 읊조리는 거예요. 아, 이것이 이런 뜻일까? 나에게 주신 뜻이 이런 뜻일까? 계속해서 종일 되새김질하고 또 되새기고 또 되새기는 것입니다. 시인은 이렇게까지 고백합니다. 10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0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이다. 나를 악한 길에서 떠나게 하시고 나를 지혜롭게 하시고 또 나를 명철하게 하셔서 내 앞을 환히 밝혀주시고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 길을 활짝 열어주시는 그 말씀 앞에서 아, 이것보다 달콤한 것이 있나.
이게 시인의 고백이죠. 말씀과 함께하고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의 맛을 느끼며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현장을 날마다 체험함으로 말미암아 말씀의 맛을 너무도 달게만 느꼈던 이 시인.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말씀이 부담스럽습니까? 아니면 사랑스럽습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은 이 하나님의 말씀이 사랑스러울 때까지, 하나님의 말씀이 꿀보다 달게 느껴질 때까지 계속해서 하루 종일 한번 읊조려 보십시오. 한 구절이라도, 나에게 주신 그 말씀 한 구절이라도 한번 하루 종일 되새겨보고 되새겨보고 한번 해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알게 하실 때까지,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실 때까지 하루 종일 말씀과 함께 해보십시오. 그렇다면 그 말씀으로 인해서 살아나는 나를 볼 것입니다. 그 말씀으로 인해서 나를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은혜의 체험이, 말씀으로 인한 은혜의 체험이 여러분의 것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합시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 발의 등입니다. 내 길의 빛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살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지혜를 주시고 명철함을 더하셔서 어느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길인지, 어느 쪽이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길인지 알게 하시고 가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보좌 앞에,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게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사랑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이 말씀이 꿀보다 달 때까지 하루 종일 묵상하며 읊조리며 되새기며 살아갈 수 있는, 늘 말씀과 함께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서 은혜의 보좌 앞에 그 말씀이 나에게 주시는 은혜를 통해서 날마다 즐거움을 맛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합시다. 여러분, 육체의 질병 가운데 있습니까? 마음에 무거운 짐들이 있습니까? 위에서 기도합시다. 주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치유 역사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다 같이 주여 한번 힘있게 부르짖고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